할렐루야. 네, 반갑습니다. 어, 사랑하는 우리 찬양 선교 방송 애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다 평안하셨는지요? 오늘 은혜나신 생명의 말씀은 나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는 그 복을 어떻게 받아야 되냐는 얘기죠. 실제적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는데, 여러분 그 복 받고 싶지 않으세요? 받고 싶으세요?
네.
알려드릴까요?
네.
궁금하시네요? 네, 궁금하면 오백 원. 네. 그런데 말입니다. 그럼 어떻게 그 복을 받아야 되냐? 만약에 우리가 그 복을 지금 현재 받고 있지 않다라고 하면 어쩌면 하나님을 우리가 거짓말쟁이로 만들고 있다 해도 결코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성경은 변함없다 했기 때문에요. 그럼 먼저 받으려면 우리가 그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번호라면 오늘날 지금 말입니다. 내게 천지를 불러서 증거를 삼노라. 다시 말해서 하늘과 땅을 우리 앞에 두었는데 왜 두었느냐? 복과 저주와 생명과 사망을 함께 두었대요. 다시 말해서 복은 바라크는 복과 저주와 생명, 사망을 같이 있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신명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십팔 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 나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떡반죽이 항상 가득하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냐? 반드시 그걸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죠. 근데 할 수 있다니까요. 우리가 몰라서, 몰라서 못한 거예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사단 마귀는 그 복을 보면 계속 막고 있어요. 그것만 우리만 알아버리면 그 사단 마귀를 어떻게 퇴치나 그걸 알아버리면 되거든요. 그 사단 마귀를 계속 막습니다. 그러면 신명기 그 말씀에 십육 절로 육십팔 절까지 전부 저주의 삶입니다. 저주의 삶인데 실제적으로 우리는 저주를 받고 있어요. 우리 인생이 말입니다. 왜 괴롭잖아요. 외롭잖아요. 정말 외롭습니다. 괴롭습니다. 또 언젠가는 죽습니다. 반드시 죽게 돼요. 그게 사실 저주의 삶이잖아요. 그런데 사단은 그게 저주가 아니라고 그게 복이라고 계속 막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과연 그 저주의 삶을 알고 믿느냐 모르고 믿느냐, 다시 말해서 알고 내가 신앙생활하다 죽느냐 모르고 죽느냐, 그 차이라니까요. 아무것도 아니라니까요. 그럼 반드시 그 삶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는 이 역사 속에서는 아들의 삶으로 살아야 돼요. 아들의 삶은 땅 끝까지 이 저 증인의 삶이 돼, 마르투리오스 증인의 삶이 돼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 아들의 삶 속에 아버지 삶이 있단 말입니다. 즉 이 모든 보이는 이 온 우주 삼라만상 그 속에는 우리가 그 저 유한의 시간, 유한의 존재잖아요. 그건 없어질 거기 때문에 유한의 존재 속에, 즉 보이는 차 안의 존재 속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테이오토스 그 신성이 로마 칠 장에 다 들어있다 했단 말입니다. 그걸 우리가 볼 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게 어렵지가 않거든요. 그런데 마귀는 그걸 못 보게 막고 있어요. 그럼 반드시 내가 슬픈 일 있고 괴로운 일 있고 우리가 인생이 괴롭잖아요. 사는 게 고독하고 심심하고 아무리 내가 재벌 총수여도 돈이 많아도 불구하고 빌딩에서 뛰어내리고 그 유명한 영화 배우, 배우들도 호텔에서 뛰어내린 걸 등 여러 군데를 보잖아요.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슬픈 고통이 왔을 때 반드시 내 자기 부인이 있어야 돼요. 자기 부인이라는 건 뭐냐면 조금 전에 우리 저 방근숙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조금만 틀어지면 이게 틀어져갖고 안 온다 하잖아요. 그게 자존심이란 말이에요. 그게. 그게 자아부인, 그게 자아실현, 자기 개발, 내가 누군가에게 잘하고 싶어하는 것, 자존심, 그것이 바로 사단마귀 꽉 잡고 있다니까요. 그것을 바로 이겨내시면은 정말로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그 기쁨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믿어버리니까 그냥 복을 누가 주냐고 안 줍니다. 그걸 알아야죠, 복을. 그러니까 로마서 일, 팔 장 십구 절에서 많은 피조물, 전부가 피조물이에요. 피조물들이 하나님 아들이 나타나기를 아포카라도키아 간절히 고대하며 아포칼립틱스, 다시 말해서 나의 이 껍질, 우리는 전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댔잖아요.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었다는 얘기는 우리가 전부 하나님 되고자 하잖아요. 하나님의 선악과를 먹여서 그렇게 하나님 되고자 하는 걸 하나님 처음부터 만들어놨다니까요. 그런데 우리가 어느 정도 그것이 하나님 형상이 되었으면 반드시 거기서부터는 하나님이 또 깬단 말이에요, 그거를. 아니, 그게 완전히 성경은 패러독스 역설이라니까요. 왜? 이 땅을 가지고 하늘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모든 이 우주 삼라만상 우리의 파라볼레 비로줬기 때문에 그것을 알으시면은 이 역사 모든 것이 가치 없이 느껴져요. 그 눈을 준다니까요. 가치 없이 느껴져야 된다는 것이에요. 언제나 누구나 다 죽잖아요. 다 모든 걸 내려놓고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바로 신명기 이십팔 장 그 얘기는 바로 그것을 우리가 깨달으면 되는 거거든요. 그게 어렵지가 않아요. 그런데 그것은 안 하고, 다시 말해서 우리 김연아 선수가 자, 올림픽에서 금메달 땄습니다. 그러면 금메달만 우리 전부 바라보고 있거든요. 그것이 예를 들어서 구원이라 하면, 영생이라 하면은, 그럼 금메달 따기 위해서는 그 노력하는 그거 얼마나 힘들게 노력했습니까? 발이 붓고, 아, 피가 나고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그것을 겪으셔야 된단 말이에요. 그것을 안 겪고 그냥 금메달 딸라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. 겪으면 돼요. 겪은, 겪은 것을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한테 성령의 날선 검이, 양 날선 검이, 죄와 그 뭐죠, 의와 그 선과 악을 양 날선 검이 정말로 둘이서 나한테 싸우는 거예요. 그 성경에서 나오는 계시록의 사건은 곡과 마곡과 아마겟돈 지금 나한테 일어나야 되셔야 된다니까요. 그 전쟁을 우리는 하셔야 돼요, 여기서. 그래야 우리는 자꾸 하나님은 내 속에 들어와서 너는 할 수 없다를 느껴야 돼요. 할 수 없습니다. nothing입니다. 아파르입니다. 티끌입니다. 지금 흙입니다. 더스트 먼지입니다. 반드시 그 고백이 되셔야 정말로 하나님의 그 말할 수 없는 그 기쁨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, 저와 여러분들이 복을 받을 수 있다니까요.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멘.
제가 늘 이 설교를 할 때는 이 말씀을 하지, 왜 하냐면요, 혹여라도 우리가 이 말씀 잘못 따라가서 지옥에 내려가서 혹여라도 이 생각이 나기 위해서 이 말씀 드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찬양 선교방송 애청자 여러분들은, 성도 여러분들은 어디를 가든 간에 이 부흥에 가든 또 설교장에 가서 이렇게 외치시란 말입니다. 이렇게 부르짖어야 된단 말입니다. 가장 앞에 앉아서 그 목사님을 똑바로 바라보시오 말입니다. 선생이요! 저는 예수를 알고 있습니다. 예수 속에 있는 그리스도를 말입니다. 티비 채널만 틀면 나오는 뉴스 얘기 말고요. 돈 버는 얘기 말고요. 여기는 돈 벌어주는 데가 아니에요. 돈 버시면 차라리 현금활동하고 로또 사세요. 훨씬 낫습니다. 여기서 코미디 달라고요? 여기서 기쁨을 달라고요? 그럼 개그 콘서트 보셔야지. 여기는 그런 데가 아니란 말입니다. 여기서 윤리도덕 찾아서 안 됩니다. 윤리도덕은 초등학교 도덕책 다 배웠잖아요. 만약에 윤리도덕을 우리가 찾은다면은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롯의 그 근친상간 딸하고 다말하고 그 저 시아버지 근친상간하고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에서 전부 죽이라 했잖아요. 하나님을 그렇게 보고 있다는, 하나님의 시대 사기꾼으로 만들고 있는 것이에요. 여기서 윤리도덕은 안 된단 말입니다. 아니 차라리 드라마 한 편 봐도 다 알 수 있잖아요. 그건 여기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니까요. 왜냐하면 말입니다. 혹여라도 내가 이 말씀을 몸을 불살라서 모태신앙에서 평생토록 내가 신앙생활 했는데 저 지옥에 유황불에 활활 타는 죽을 수 없는 그곳에 가서 삼백 년만 살고 다시 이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한다면, 아니 삼천 년만 내려가서 유한의 시간이 주어진다고 한다면 삼천 년의 희망이 있기 때문에 저도 좋은 얘기, 부드러운 얘기, 복받은 얘기 얼마든지 할 수 있단 말입니다. 하지만 기회가 없단 말입니다. 마지막 그때가 심판장 가서 하나님 잠깐만요. 그래, 네 할 말이 무엇이니? 네, 다름이 아니라 몸을 불살라 사람 이렇게 믿었는데 지옥 간다는요. 한마디만 저 부탁드리면 안 될까요? 뭐니? 다름이 아니고 제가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저기 태평역 그 이번 출구에 찬양 선교 방송에서 흘러나오는 그 강의들이, 강사들이 이 목소리가 들리네. 일주일만 제가 이 말씀을 듣고 다시 심판받으면 안 될까요? 절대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말미암아 진정 저와 여러분들은 이 생명의 말씀, 진리의 말씀을 잘 깨달아서 정말 이 역사 속에서, 이 세상 속에서 포커스 문제 속에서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아니 흉내낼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그 평강과 희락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의 예수님을 간절히 축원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